저는 이십오 년 동안 부모와 자녀 갈등을 상담해온 가족관계 전문가 김도현입니다. 상담실에서 가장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노년에 스스로 비참한 자리를 만들고도 그 이유를 모르는 부모님을 만날 때입니다. 자식 탓이 아닙니다. 자식에게 기대고 의지하려는 마음이 오히려 쓸쓸함을 키워왔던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지금 마음이 허하고 연락 한 번에 하루 감정이 흔들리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 자식에게 더 많이 의지할수록, 더 자주 연락할수록, 더 많이 챙길수록 관계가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제가 상담실에서 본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감정을 걸면 걸수록 자식은 부담을 느끼고 그 부담은 결국 거리두기로 이어졌습니다. 이건 사랑의 문제가 아닙니다. 관계의 무게중심 문제입니다. 부모가 삶의 중심을 자식에게 두는 순간 그 관계는 건강한 애정이 아니라 무거운 짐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자식은 그 무게를 감당하지 못하고 부모는 왜 자식이 멀어지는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저는 지난 이십오 년간 수백 명의 부모님들을 상담하면서 한 가지 분명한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노년의 품격을 잃고 쓸쓸해지는 분들의 공통점은 자식 관계에서 경계를 잃어버렸다는 점이었습니다. 반대로 노년에도 존경받고 자식과 편안한 관계를 유지하는 분들은 적정한 거리감을 지키고 계셨어요. 오늘은 부모가 스스로 노년의 품격을 지키는 법, 그리고 비참한 노년을 부르는 자식 관계의 진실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단순한 조언이 아닙니다. 실제 상담 사례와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한 구체적인 방법들입니다. 혹시 지금 자식에게 연락이 오지 않아 불안하신가요? 자식이 찾아오지 않아 서운하신가요? 자식이 내 말을 들어주지 않아 속상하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이 여러분께 큰 전환점이 될 겁니다. 문제는 자식이 아니라 우리가 자식을 대하는 방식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식을 바꾸는 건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 몇 가지만 바꿔도 관계의 온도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지금부터 여러분이 무의식 중에 하고 계신 행동들, 그리고 그 행동들이 왜 자식과의 거리를 만드는지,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요즘 이런 감정 겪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제가 상담했던 분 중에 칠십 대 어머님 한 분이 계셨습니다. 김순애 님이셨는데 평생 자식 셋을 혼자 키우셨습니다. 남편 없이 혼자서 장사하며 애들 대학까지 보내셨죠? 정말 대단하신 분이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 이후였습니다. 자식들이 다 성인이 되고 각자 가정을 꾸린 뒤부터 김순애 님의 마음에는 커다란 구멍이 생긴 겁니다.
평생 자식 키우는 게 삶의 전부였는데 갑자기 그 역할이 사라지니 자신이 쓸모없어진 것 같다고 하셨어요. 늘 그 마음속에는 자식에게 기대고 싶은 마음이 컸습니다. 자식이 바쁘다고 연락이 뜸해지면 잠을 못 주무셨고 찾아오지 않으면 자신이 무가치해졌다고 느끼곤 했습니다. 심지어 자식들이 주말에 다른 약속이 있다고 하면 밤새 뒤척이며 속상해 하셨대요. 김순애님은 자식들에게 자주 전화하셨습니다. 하루에 두세 번씩요. 처음엔 자식들도 받았지만 점점 통화 시간이 짧아지고 나중에는 아예 받지 않는 날도 생겼습니다. 김순애님은 더 불안해졌고 더 자주 연락하게 됐죠? 그러던 어느 날 큰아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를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니라 엄마가 자꾸 마음을 시험하듯 행동해서 부담이 된다고요. 매일 전화하고 찾아오지 않으면 서운해하고 다른 약속이 있다고 하면 섭섭한 표정 짓는 게 너무 무겁다고 했습니다. 그 말에 김순애님은 오히려 더 상처를 받았습니다. 평생 자식 위해 살았는데 이제 와서 부담이라는 말을 들으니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다고 하셨어요. 상담실에 오셨을 때 김순애님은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뭘 잘못한 건가요? 하지만 작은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저는 김순애님께 한 가지만 제안했습니다. 자식의 일정에 맞추기보다 자신의 생활을 먼저 채워보라고요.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지만 일단 해보기로 하셨습니다. 동네 서예 모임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비슷한 또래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죠. 그리고 매일 아침 근처 공원을 산책하는 습관을 들이셨어요. 거기서 만난 이웃분들과도 차츰 친해지셨고요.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식에게 쏠렸던 감정이 분산되자 오히려 자식과의 관계가 부드럽게 돌아왔습니다. 김순애 님이 전화를 덜 하니까 자식들이 먼저 연락하기 시작했어요. 찾아오는 횟수도 늘었고 무엇보다 만났을 때 분위기가 훨씬 편안해졌습니다. 몇 달 뒤 김순애 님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진작 이렇게 살지 못했을까요? 자식한테 매달릴수록 멀어지고 내 삶을 사니까 가까워지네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부모의 마음이 달라지면 자식 관계의 긴장도 풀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깊은 이야기 전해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관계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비참한 노년을 만드는 자식 관계의 구체적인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식에게 감정 거는 습관. 부모가 감정의 기준을 자식의 반응에 두면 자존감은 크게 흔들립니다. 자식이 전화를 받으면 기분이 좋고 받지 않으면 하루 종일 우울해지는 거예요. 이게 반복되면 부모의 감정은 완전히 자식에게 종속됩니다. 국내 가족관계 연구소에서 진행한 노년기 정서불안 연구를 보면 주요 요인 중 하나가 바로 자녀 의존적 사고였습니다. 자식의 태도와 반응에 따라 자신의 가치를 평가하는 부모일수록 우울감과 불안감이 높았던 거죠. 제가 상담했던 육십팔 세 박연숙 님이 대표적이었습니다. 자식이 주말에 찾아오면 일주일 내내 기분이 좋았고 바쁘다고 못 온다고 하면 일주일 내내 기분이 가라앉았어요. 자식 연락 간격에 따라 감정이 완전히 오르내렸던 겁니다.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하루 감정 기록을 시작하는 겁니다. 오늘 기분이 좋았는지 나빴는지 그 이유가 자식 때문인지 아닌지를 적어보세요. 그러면 내가 얼마나 자식에게 감정을 걸고 있는지 객관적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엔 자식과 무관한 일로 기분 좋은 경험을 하나씩 늘려가는 겁니다. 주의하실 점은 감정을 누르라는 의미가 아니라는 겁니다. 기준점을 스스로에게 옮기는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자식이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내 감정의 주인은 나여야 한다는 뜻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연락 한 번에 마음이 무너진 적 있나요? 두 번째, 부모 역할을 평생 유지하려는 태도. 노년에는 관계의 형태가 성인 대 성인으로 전환돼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부모님들이 여전히 자식을 어린아이 대하듯 챙기고 걱정하고 지시하려고 하세요. 자식은 이미 사십, 오십 중년인데도 말이죠. 일본 노년가족연구센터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과도한 부모 역할 고집이 자녀의 거리두기를 유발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부모가 계속 부모 역할을 하려고 할수록 자녀는 숨이 막혀서 멀어진다는 겁니다. 칠십이 세 이성분 님 사례가 딱 그랬습니다. 자식이 집에 올 때마다 밥상을 잔뜩 차리고 이것저것 챙겨주고 이래라 저래라 잔소리를 하셨어요. 자식 입장에선 집에 오는 게 편하게 쉬러 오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의무가 되어버린 겁니다. 결국 자식은 서서히 방문을 줄였습니다. 실천 방법은 역할을 가볍게 가져가는 겁니다. 도움을 주기보다 함께하는 시간을 만드는 거예요. 밥상 차려주는 대신 같이 산책하기, 잔소리하는 대신 이야기 들어주기, 이렇게 관계의 형태를 바꾸는 겁니다. 주의할 점은 스스로 필요한 존재가 되려는 마음은 좋지만 과하면 관계 부담이 된다는 겁니다. 자식은 부모의 도움이 아니라 부모와의 편안한 시간을 원합니다.
여러분은 아직도 부모의 책임감을 내려놓기 어려우신가요? 세 번째, 자식의 삶에 지나친 조언. 조언이 아니라 통제처럼 들릴 위험이 높습니다. 특히 자식이 중년이 되면 자기 삶의 방식이 확고해졌는데 거기에 부모가 계속 개입하면 스트레스가 됩니다. 영국 가족심리학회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자녀가 중년이 되면 부모 조언에 대한 스트레스가 크게 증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십 대엔 고마웠던 조언이 사십 대가 되면 간섭으로 느껴지는 거죠. 육십오 세 장석진님은 딸의 육아 문제에 매번 개입했습니다. 손주가 울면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계속 말씀하셨어요. 딸은 처음엔 참았지만 계속되니까 결국 폭발했습니다. 엄마 방식대로 안 할 거니까 그만 말씀하시라고요. 관계가 틀어진 겁니다. 실천 방법은 조언 전에 허락을 받는 겁니다. 도와줄까 한 문장으로 먼저 물어보는 거예요. 자식이 원할 때만 조언하고 원하지 않으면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이게 쉽지 않지만 관계를 지키려면 꼭 필요합니다. 주의할 점은 조언의 빈도가 아니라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백 번 조언해도 자식이 원할 때면 고마운 거고 한 번이라도 원하지 않을 때 하면 간섭이 되는 겁니다. 요즘 자녀에게 조언했다가 분위기 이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네 번째, 희생을 보상받으려는 마음. 희생의 기억은 부모의 것이지만 그 보상은 자녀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평생 고생했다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 고생을 자식이 갚아야 한다고 요구하는 순간 관계는 거래가 되어버립니다. 한국가족지원센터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희생을 기준으로 관계를 평가할 때 갈등 비율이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내가 이만큼 했으니 너도 이만큼 해야 한다는 계산이 들어가는 순간 사랑은 사라지는 겁니다. 칠십 세 강말순님이 그랬습니다. 평생 고생한 만큼 효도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셨어요. 자식에게 그 말을 자주 하셨고 자식은 점점 죄책감과 부담을 느끼며 멀어졌습니다. 보상을 요구할수록 관계는 차갑게 식어갔어요. 실천 방법은 과거의 희생을 인정하되 현재의 기대치를 낮추는 겁니다. 내가 고생한 건 맞지만 그게 자식의 빚은 아니라고 생각을 바꾸는 거예요. 자식이 해주는 건 의무가 아니라 선물이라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주의할 점은 보상을 요구하는 표현은 자식에게 죄책감을 심어 멀어지게 한다는 겁니다. 내가 너 키울 때 내가 너한테 얼마나 했는데 이런 말 한마디가 관계를 무너뜨립니다. 혹시 내 희생을 자식이 너무 가볍게 여긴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다섯 번째, 자식에게만 삶을 걸어놓는 구조. 감정, 시간, 기대가 모두 자식에게만 쏠리면 관계는 이내 무겁고 피로해집니다. 부모는 자식이 전부이지만 자식에게 부모는 삶의 일부입니다. 이 차이를 인정하지 않으면 불균형이 생깁니다. 서울대학교 노년학연구소에서 진행한 행복도 조사를 보면 사회적 관계가 다양할수록 자녀와의 갈등이 낮았습니다.
친구도 있고 취미도 있고 모임도 있는 노인일수록 자녀 관계가 건강했던 겁니다. 육십구 세 유정희 님이 좋은 예입니다. 처음엔 자식만 바라보고 사셨는데 제 권유로 서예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취미가 생기고 서예 모임 친구들이 생기니까 자식 생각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자식이 오히려 먼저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실천 방법은 주 이 회 이상 자기 일정을 채워넣는 겁니다. 운동이든 취미든 봉사든 뭐든 좋으니 자식과 무관한 활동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감정이 분산되고 관계도 가벼워집니다. 주의할 점은 관계 분산이 자식과 멀어지기 위한 게 아니라 적정 거리를 만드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거리가 생기면 오히려 그리움도 생기고 만남도 소중해집니다. 여러분은 자식 외에 감정을 나눌 대상이 있으신가요? 여섯 번째, 노년에 스스로 작아지는 태도. 부모가 스스로를 낮추면 자식도 관계를 가볍게 대하게 됩니다. 늙었으니까, 쓸모없으니까, 짐이 되니까 이런 말을 스스로 하는 순간 자식도 그렇게 대하기 시작합니다. 고려대학교 심리학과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부모의 낮은 자기 효능감이 자녀의 정서적 회피 성향을 높인다고 나왔습니다. 부모가 스스로 위축되면 자녀도 부모를 대하기 불편해진다는 거죠. 칠십삼 세 박길자님은 늘 미안해하며 자식을 대했습니다. 오지 않아도 괜찮다, 바쁜데 미안하다, 이런 말을 계속하셨어요. 그러다 보니 자식도 점점 방문을 미루게 됐습니다. 박길자님이 마음을 곧게 세우고 당당하게 대하기 시작하자 자식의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실천 방법은 자식 앞에서 말투와 호흡을 차분히 유지하는 연습입니다. 미안하다는 말 대신 고맙다는 말을 쓰고 위축된 표정 대신 편안한 미소를 짓는 겁니다. 작은 차이 같지만 관계에 큰 영향을 줍니다. 주의할 점은 겸손과 위축은 전혀 다른 개념이라는 겁니다. 겸손은 존중이지만 위축은 자기 비하입니다. 부모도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혹시 자식 앞에서만 유독 작아지는 느낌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다음 장에서는 노년의 품격을 지키기 위한 구체적 실천법을 더 확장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자식과 자신의 시간 간격을 조절하는 법. 시간 간격이라는 게 관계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너무 자주 만나고 연락하면 서로 지치고 너무 뜸하면 단절되는 거예요. 그 중간 지점을 찾는 게 핵심입니다. 지나친 연락은 의존으로 느껴지고 지나친 거리는 단절을 부릅니다. 자식도 자기 삶이 있고 부모도 자기 삶이 있어야 해요. 그래야 만났을 때 서로에게 해줄 이야기가 생기고 그리움도 생깁니다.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주에 한두 번 가벼운 안부 정도가 가장 안정적입니다. 긴 통화보다는 짧은 문자나 간단한 전화 한 통이 부담 없어요. 만남도 매주보다는 격주나 한 달에 한두 번 정도가 서로에게 적당합니다.
물론 가정마다 상황이 다르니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원칙은 있어요. 자식이 부담스러워하는 신호가 보이면 한 발짝 물러서는 겁니다. 통화를 빨리 끊으려 하거나 만나자는 말에 머뭇거리거나 이런 신호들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반대로 자식이 먼저 연락하거나 찾아오면 그 타이밍에 맞춰 응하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타이밍이 아니라 자식이 편한 타이밍에 맞추는 거예요. 그게 성인 간의 건강한 관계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느 쪽에 치우쳐 있으신가요? 너무 자주 연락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너무 뜸한가요? 둘째, 감정 표현의 방식 바꾸기. 서운함을 감정 그대로 전달하면 자식은 부담을 느낍니다. 왜 연락 안 하냐? 왜 안 오냐? 이렇게 말하면 자식은 공격받는다고 느끼고 방어적이 됩니다. 그러면 관계는 더 나빠지죠. 감정을 표현하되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서운하다는 감정 대신 바라는 바를 요청으로 말하는 겁니다. 왜 안 와 대신에 다음 주말에 시간 되면 같이 밥 먹을까? 이렇게 구체적으로 제안하는 거예요. 실천 방법은 감정이 아닌 요청 중심으로 말하기입니다. 내가 안 와서 서운해 대신에 너 보고 싶은데 이번 주는 어때? 이런 식으로 바꾸는 겁니다. 같은 마음이지만 전달 방식이 다르면 받아들이는 느낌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감정을 표현할 때 타이밍입니다. 자식이 바쁜 시간에 감정을 쏟아내면 역효과만 나요. 여유 있을 때, 편안할 때 차분하게 이야기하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모든 감정을 다 표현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서운함은 그냥 넘어가는 것도 관계를 지키는 지혜입니다. 큰 문제만 이야기하고 작은 건 이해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혹시 서운함을 감정 그대로 전달하시는 편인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요청으로 바꿔보세요. 셋째, 자식의 삶과 나의 삶을 분리하는 연습. 자식의 행복을 자신의 성적표처럼 느끼면 관계가 무거워집니다. 자식이 잘 되면 내가 잘한 것 같고 자식이 힘들면 내 탓 같고 이렇게 되면 부모도 자식도 힘듭니다. 자식은 독립된 인격체입니다. 자식의 선택, 자식의 삶, 자식의 행복은 자식의 몫이에요. 부모가 책임질 수도 없고 책임져서도 안 됩니다. 이걸 인정하는 게 첫걸음입니다. 실천 방법은 하루 일정의 자식 관련 시간과 내 시간을 명확히 구분하는 겁니다. 자식 걱정하는 시간, 자식 연락하는 시간, 이런 건 하루에 정해진 시간만 할애하고 나머지 시간은 온전히 내 일에 집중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아침에 산책할 때는 자식 생각 안 하기, 취미 활동할 때는 자식 걱정 내려놓기, 이렇게 경계를 만드는 겁니다. 처음엔 어렵지만 연습하면 됩니다. 자식 문제를 내 문제로 착각하면 경계가 무너집니다. 자식이 직장에서 힘들다고 하면 같이 괴로워하는 게 아니라 위로하고 응원하는 거예요. 해결사가 되려 하지 말고 지지자가 되는 겁니다.
자식의 문제를 내 문제로 착각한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경계선을 그어보세요. 넷째, 노년 자기 효능감 강화. 자식에게 기대지 않겠다는 의지와 고립은 다릅니다. 자식한테 안 기대겠다고 혼자 틀어박히면 오히려 더 외로워지고 자식 생각만 더 나요. 그게 아니라 내 삶을 채우는 겁니다. 자기 효능감이라는 건 내가 뭔가 할 수 있다는 믿음이에요. 나도 할 수 있는 게 있고 잘하는 게 있고 필요한 사람이라는 느낌. 이게 있어야 자식에게 매달리지 않게 됩니다. 실천 방법은 몸을 쓰는 활동과 사람을 만나는 활동을 주 삼 회 이상 유지하는 겁니다. 운동이든 청소든 요리든 몸을 움직이면 성취감이 생겨요. 그리고 사람을 만나면 소속감이 생깁니다. 봉사활동도 좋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 내가 쓸모 있는 사람이라는 걸 느끼게 돼요. 복지관이나 경로당 같은 곳에서 작은 역할이라도 맡으면 삶의 의미가 생깁니다. 취미도 중요합니다. 서예든 노래든 춤이든 뭐든 좋으니 꾸준히 하는 활동 하나를 만드세요. 거기서 만난 사람들과 이야기 나누고 작은 성취를 쌓으면 자연스럽게 자신감이 생깁니다. 지금 내가 잘할 수 있는 활동 하나는 뭐가 떠오르시나요? 그걸 이번 주부터 시작해 보세요. 다섯째, 자식과의 감정 채널 단순화. 긴 문장과 복잡한 감정 표현은 오해를 부릅니다. 부모는 진심으로 걱정해서 하는 말인데 자식은 잔소리나 간섭으로 들을 때가 많아요. 왜 그럴까요? 말이 너무 길고 복잡하기 때문입니다. 나이 들수록 말은 짧고 명확하게 해야 합니다. 자식에게 하고 싶은 말이 열 가지면 한 가지만 골라서 간단하게 전달하는 거예요. 나머지 아홉 개는 참는 겁니다. 실천 방법은 짧고 명확한 말로 의사 표현을 정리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건강 걱정된다고 장황하게 설명하지 말고 요즘 몸은 괜찮아 한 문장으로 끝내는 거예요. 자식이 더 이야기하고 싶으면 알아서 물어봅니다. 감정도 단순하게 표현하세요. 보고 싶어, 고마워, 사랑해 이런 짧은 말이 훨씬 와닿습니다. 길게 설명하고 이유대고 하면 오히려 무겁게 느껴져요. 특히 문자 메시지는 더 짧게 보내세요. 긴 문자는 부담스럽습니다. 한두 줄로 핵심만 전달하는 게 좋아요. 자식 세대는 짧고 간결한 소통에 익숙하니까요. 다음에 자식에게 말해야 할 한 문장 떠오르시나요? 그 한 문장만 전달하고 나머지는 참아보세요. 마지막 장에서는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지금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부모가 스스로 비참한 노년을 만들게 되는 자식관계의 진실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계신 부분들이 있었을 겁니다. 잘못된 상식 중 하나는 자식에게 더 의지할수록 관계가 가까워질 거라는 믿음이었습니다.
자식한테 자주 연락하고 자주 만나고 많이 챙기면 효도를 받을 거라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적정거리, 적정 감정, 적정 기대가 있어야 관계는 오래 지속됩니다. 너무 가까우면 숨이 막히고 너무 멀면 단절됩니다. 그 중간 지점을 찾는 게 노년의 지혜입니다. 반대로 올바른 관리는 자식에게 기대기보다 스스로 삶의 중심을 잡는 데서 시작됩니다. 내 감정의 주인이 자식이 아니라 나 자신이 되어야 해요. 내 하루의 기쁨이 자식 연락에 달려 있으면 안 됩니다. 내가 만드는 일상에서 기쁨을 찾아야 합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의 위험은 명확합니다. 자식과의 관계는 점점 무거워지고 자식은 부담을 느껴 거리를 두게 됩니다. 부모는 더 외로워지고 그 외로움을 자식에게 더 의지하려 하면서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결국 노년은 쓸쓸하고 비참해집니다. 제가 상담했던 많은 분들이 이 악순환에 빠져 계셨어요. 자식이 멀어질수록 더 매달리고 더 매달릴수록 더 멀어지는 악순환이었습니다. 그 끝은 결국 부모도 자식도 모두 불행한 관계였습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했을 때의 효과는 놀랍습니다. 부모가 자기 삶을 채우기 시작하면 자식이 오히려 먼저 찾아옵니다. 부담이 줄어드니까요. 그리고 만났을 때 분위기가 훨씬 편안해집니다. 의무감 없이 진짜 마음으로 만나게 되는 겁니다. 김순애 님처럼 서예 모임을 시작한 후 자식과의 관계가 회복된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유정희 님처럼 취미가 생기자 자식이 먼저 연락하기 시작한 경우도 많았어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하나를 꼽으라면 저는 자기 일정을 먼저 채우는 습관을 추천드립니다. 하루에 단 삼십 분이라도 자식과 무관한 시간을 넣어보세요. 산책이든 독서든 친구와의 통화든 뭐든 좋습니다. 자식 생각을 완전히 안 하라는 게 아니에요. 하루 중에 자식과 무관한 시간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 시간이 쌓이면 마음이 놀랄 만큼 가벼워집니다. 자식에게 쏠렸던 에너지가 분산되면서 오히려 관계도 건강해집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하면 될까요? 오늘 저녁에 달력을 펴세요. 그리고 이번 주 중에 나만의 시간을 세 번 표시해 보세요. 월요일 아침 산책, 수요일 오후 도서관, 금요일 저녁 친구 통화, 이런 식으로요. 처음엔 억지로 시간을 만드는 것 같아도 괜찮습니다. 몇 주 계속하다 보면 그게 습관이 되고 습관이 되면 삶의 일부가 됩니다. 그때부터 진짜 변화가 시작됩니다. 자식과의 연락 간격도 조절해 보세요. 매일 전화하셨다면 이틀에 한 번으로 줄여보세요. 일주일에 서너 번 하셨다면 두 번 정도로 줄이는 겁니다.
줄인다고 사랑이 줄어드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리움이 생깁니다. 그리고 감정 표현 방식도 바꿔보세요. 서운하다는 말 대신 보고 싶다는 말로, 왜 안 오냐 대신 다음 주에 시간 되냐로 바꾸는 겁니다. 같은 마음이지만 다르게 표현하면 반응이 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자식 없이도 행복할 수 있는가? 이 질문에 yes라고 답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자식과의 관계도 건강해집니다. 자식이 있어서 더 행복하지만 없어도 나는 괜찮다는 마음. 그게 노년의 품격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자식과 감정 충돌 없이 대화하는 구체적인 기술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식이 방어적으로 나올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갈등 상황에서 어떤 말을 해야 관계가 회복되는지 실제 대화 예시를 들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노년에 꼭 필요한 심리적 경계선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겁니다. 자식을 사랑하되 휘둘리지 않는 법, 자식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되 의존하지 않는 법, 이런 미묘한 균형을 어떻게 잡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관계의 어려움을 가장 먼저 바꾸고 싶으신가요? 자식과 연락 빈도인가요? 만남의 질인가요? 감정 표현 방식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분들이 노년의 품격을 지키며 자식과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